안녕하세요, 시원컴퓨터 최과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어, 주문을 해주셨는데요. 어, 요즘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뭐 문의를 하시거나 또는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. 어, 뭐 제 예상과는 다르게 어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구매를 해주셔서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앞에 제 앞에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사양은 어, 뭐 오늘은 서울 지역에서 또 의뢰를 주셨는데요. 어, 저희 유튜브에 소개된 사양 중에 하나를 보시고 거기에서 몇몇 부품만 어, 취향껏 바꾸신 거예요. 어, 그렇게 해서 지금 앞에 준비된 제품들로 오늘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제가 씨피유부터 부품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씨피유는 아이쓰리 구천백으로 했습니다. 어, 최근에 새로 나온 씨피유죠. 뭐 가성비 좋은 씨피유로 뭐, 뭐, 뭐 게임용으로 쓰셔도 어느 정도 충분한 괜찮은 제품입니다. 어, 그리고 메인보드도 제가 아이쓰리 구천백 모델하고 세트로 제일 많이 판매를 하는 기가바이트 에이치 삼백십 모델입니다. 뭐 지금 어, 구 세대 아이쓰리를 장착할 수 있는 보드 중에 뭐 제일 기본형이고 뭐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. 메모리는 총 십육 기가를 했는데요. 어, 삼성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. 팔 기가를 두 개를 장착할 예정입니다. 어, 요즘 메모리가 참 저렴하기 때문에 뭐 메모리 업그레이드를 하실 분들은 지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장 장치는 어, 삼성 에스에스디를 했고요. 삼성 팔백육십 이백오십 기가를 했습니다. 아, 요즘 메모리 가격의 하락으로 어, 에스에스디도 뭐 계속 지금 저렴해지고 있는데 뭐 굳이 저가형 브랜드 사시지 마시고 삼성 제품을 추천드릴게요. 자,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오칠공 팔 기가 모델입니다. 어, 애즈락 제품이고요. 뭐 기존에 저희가 소개드렸던 영상에서는 이제 오칠공 사 기가를 했는데 어, 오늘 구매하신 분께서는 이제 오칠공 팔 기가로 선택을 하셨어요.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는 잘만 전격 오백 와트로 했습니다. 뭐 이 제품도 어, 전격 파워 중에서는 어, 상당히 저렴하고 괜찮은 파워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릴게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케이스는 아직 제가 개봉을 안 해놨는데요. 어, 케이스는 데이븐 에프티 칠공칠 모델을 선택을 했고요. 어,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알지비 쿨러가 총 네 개가 있는데 전면에 세 개, 후면에 하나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블랙 케이스고요. 뭐 제가 저희 유튜브를 보시면 종종 나오는 케이스인데 어, 상당히 깔끔하고 튼튼하고 괜찮은 케이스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제품들로 지금 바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아, 네, 지금 작업이 막 끝나서 테스트 중인 상태입니다. 일단 여기 요 본체가 오늘 작업한 본체고요. 지금 내부는 이렇게 제가 깔끔하게 작업이 끝내놨고, 이렇게 <clears throat> 일단 뭐 전면부는 아직 뭐 손님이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비닐은 떼지 않았습니다. 요런, 요런 식으로 이제 내부는 요렇게 돼 있고요. 그냥 전부 블랙으로 깔맞춤을 해가지고 뭐 깔끔하게 어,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하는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뭐 기본 옵션에 어, 텍스처와 거리 보기만 울트라로 잡고 나머지는 낮음으로 했을 때 어, 지금 요 정도 수치가 나오는데요. 뭐 평균 프레임이 뭐 백이십에서 뭐 백삼십 정도 나오고 뭐 충분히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배틀그라운드가 어, 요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는 어, 다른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 뭐 피파 온라인, 그 다음에 롤, 어, 요새 인기 있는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죠. 아니면 이번에 새로 나온 뭐 Path of Exile, 그 다음 Lost Ark, 요런 게임들 모두 다 잘 되는 사양입니다. 어, 그렇게 잘 되면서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어, 아마 당분간은 쭉 인기가 있는 사양이 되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. 아, 네, 오늘 리뷰는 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